라딩 여러분들, 라정입니다. 자, 오늘은 소드마스터 스토리 한번 해볼텐데요. 지금 픽업 수완이 메리입니다. 메리가 물리 딜러인데 RS급으로 굉장히 좋죠. 완전 S급입니다. 과연 얼마나 좋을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상들 좀 받아주고요. 소드마스터 스토리는 제가 참여를 안 해도 이렇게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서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PVP도 오늘 안 했는데 그냥 보석이 나오죠. 그리고 저 5급 찍었습니다. 와, 무기를 전부 다 5성으로 맞췄더니 쭉쭉 오르네요. 자, 그럼 무료 뽑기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지. 바로 여기서 메리가 나오진 않겠죠. 자, 가보자. 딱딱딱. 사성. 오, 무기 좋아 좋아. 자, 그럼 메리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픽업 보장 게이지가 거의 다 찼습니다. 그래서 한 번만 뽑으면 바로 나올 것 같은데. 자, 메리 바로 가자. 딱딱딱. 아니, 딱딱딱 할 필요도 없지. 바로 나올 거야. 사성 무기. 다음은 또 사성. 이번에는 삼성. 또 사성. 아, 왜 이래. <laughs> 왜 이렇게 잘 나와. 이번에는 삼성이네요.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메리인가요? 아, 메리. <laughs> 얘가 메리였구나. 총 쏘는 애네. 이번엔 삼성. 자, 5성 하나만. <laughs> 5성 무기 또 나왔습니다. 아, 이거 뭐야. 일본도. 아, 이거 안 좋은 거라고 들은 것 같은데. 이번에는 삼성. 끝인가요? 또 삼성. 또 삼성이다. 와, 계속 무기만 나오네. 좋아, 아무튼 한 번에 5성 2개 얻어줬습니다. 아, 픽업 보장 게이지가 <laughs> 다 까였네요. 아이, 어떡하지? 잠깐만, 일본도가 어떤지 검색을 좀 해보고 올게요. 아, 여기 글이 하나 있네요. 일본도는 누가 쓰나요? 레인요정님, 적중 옵션이 현재 쓰레기라서 아무도 안 써요. 아하, 하필 일본도가 나왔어. 아니, 뭐 그래도 상관없죠. 5성 무기는 이미 5개가 있으니까. 자, 그러면 루시퍼를 빼주고 무기도 빼주고, 아, 미안해. 메리를 루시퍼 자리에 편성해주고 자동으로 장착을 해주면, 아, 왜 일본도가 들어갔어. 아론다이트 이걸로 껴주겠습니다. 근데 사실 무기가 뭐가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경험치 물약을 엄청 모아놨는데 지금 10만 개가 넘었네요. 다 먹여주자. 별로 먹지도 않잖아. 경험치 물약 너무 많이 모았나요? 말렙 만들어줬고, 큐브도 지금 176만 8천 개죠. 다 올려주자. 오, 패시브가 엄청 좋은데요? 데미지 피해를 12회 방어하고 크리티컬 확률이 20% 증가한다. 야, 이건 또 뭐야? 오, 크리티컬 확률 뭐야, 35% 증가. 와, 엄청 좋잖아. 와, 크리 스킬이 또 있습니다. 크리티컬 확률이 45% 증가하고 관통력이 45% 증가한다. 야, 이거 너무 좋은데? 골드도 1억 5,800만원 모아줬는데 강화도 다 해주겠습니다. 골드 많이 들어간다. 여기서도 크리티컬이 20%. 야, 이거 총 크리티컬 확률이 몇 퍼야? 와, 크리티컬 확률 162%입니다. 그럼 무조건 터지는 거야? 아니, 100% 넘으면 의미가 없는 거지 않나? 뭐 아무튼 크리티컬 확률이 엄청 실이 높네요. 자, 얼마나 셀지. 제가 지금 370 스테이지에서 막혔는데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시작해볼까?
아, 근데 가려져서 메리가 잘 안 보이는데? 총 열심히 쏘고 있는 거 맞겠죠? 오, 근데 확실히 빨리 죽는 것 같아요. 여기 잡몹도 엄청 셌는데. 요 잡몹 녀석들, 이 귀찮은 녀석들, 얼른 녹아버려라. 거기까지다. 이 힘은 나는 마왕군의 루시퍼. 죽어라 닌겐. 자, 가자. 와타타타타타타타타. 오, 과연 깰 수 있을지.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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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벌써 2명 죽었잖아. 아, 뭐야, 메리도 죽어버렸는데? 아, 이거 뭐야. 아, 왜 안 깨지지? 아, 이거 왜 이래? 어떻게 된 거야?
구독.
자, 그럼 오늘 이걸 해봐야겠습니다. 지금 무기에 재련이란 게 있는데 재련 주문서도 지금 꽤 모았죠? 프리미엄 재련 등급업 확률 100%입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지금 처음 해보는데 한번 해볼게요. 가자! 오, 어떻게 된 거야? 추가 데미지 15%, 크리티컬 4.6% 증가. 오, 좀 좋아졌나? 어느 정도 좋아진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 유니크 다음은 뭐지? 확률이 30%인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성공하자! 딱딱딱! 오, 성공! 레전드 됐습니다. 스킬 데미지, 추가 데미지, 크리티컬 확률까지 올라갔어요. 이번에는 10%. 아, 너무 낮은 거 아니야? 레전드 다음은 또 뭐야? 야, 일반 재련으로는 0%입니다. 고급 재련은 1%. 아, additional 재련 주문서 이것도 있었구나. 확률이 60%네요. 이걸로 해야겠다. 다음 등급은 과연 무엇일지 한번에 가자! 성공! 뭐야, 매직 등급? 아, 이거는 additional 옵션을 따로 올려주는 거네요. 야, 이것도 다 올려줘야 되는 거네. 주문서 엄청 필요하겠는데? 또 가보겠습니다. 성공! 유니크 됐습니다. 근데 이것도 레전드까지 가야지. 한 번만. 아, 이번에는 확률이 20%입니다. 아, 이거 여기다 하는 게 맞나? 아니야, 여기에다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실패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무기 하나에 전부 올인하는 것보다는 여러 무기를 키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아스칼론 이것도 재련 해주겠습니다. 일반 재련 주문서가 많으니까 이걸로 계속 도전을 해볼게요. 자, 가자. 어, 뭐야, 한 방에 성공. 다시. 어? 또 성공? 아, 근데 왜 매직에서 올라가지가 않죠? 아, 재련은 할 수 있는데 등급 up이 안 되는 거구나. 계속 한번 해볼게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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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올라가라 올라가라 올라가라. 아, 이거 언제 되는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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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3% 3% 3%. 오, 유니크. 좋아, 이번에는 고급 재련 주문서 4% 이걸로 한번 올려볼게요. 30장 안에만 좀 올라가라 올라가라. 오, 성공! 레전드 됐습니다. 여기다가도 additional 재련 가자! 성공! Additional 옵션은 또 유니크까지만 올려주고 나머지도 똑같이 다 올려주겠습니다. 자, 가자! 얼마나 세졌을지! 요 잡몹 녀석들 비켜! 아, 별로 안 세진 것 같은데? 거기까지다. 이 힘은? 자, 다시 가보자! 아따따따따따따따. 오, 피가 확확 깎이는데요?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죽지마 죽지마! 와, 안 죽으면 이거 깨겠다. 오, 확실히 데미지가 많이 좋아졌네요. 아, 한 명 죽었고 두 명 죽었고. 근데 딸피입니다. 깰 수 있어요. 유이만 유이만 죽지 마라. 아, 유이 죽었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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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버텨 버텨. 못 깼어. 아, 이거 왜 안 되죠? 더 어떻게 해야 돼? 자, 아스칼론 강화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축복받은 강화 주문서가 7장이 있는데 한번 강화해볼게요. 와, 강화하는데 <laughs> 300만원이 넘게 들어가네요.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번에는 18강! 18강. 저는 욕을 할 줄 몰라요. 자, 다음은 19강입니다. 이번에는 20강. 와, 데미지가 엄청 올라갔네요. 아, 강화 그냥 다 해주겠습니다. 아, 4장이나 필요한 거야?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카인이 아스칼론을 껴야 된다고 그래서 무기를 바꿔줬습니다. 자, 가보자! 과연 20강 아스칼론의 위력은 어떨 것인지. 오, 장몹이 좀 빨리 죽는 것 같은데? 비켜라, 이 녀석들. 죽어라, 닌겐. 자, 가자! 이 천사 같은 녀석. 아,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자, 제발 좀 클리어 좀 하자. 아, 두 명 죽어버렸고. 유이에! <laughs> 왜 또 유이가 죽어? 아, 이거 안 깨지는데? 이거 어떡하죠? 방어구도 이제 슬슬 강화를 해야겠어요. 일단 방어구 강화는 다음에 해보는 걸로 하고, 일단 상자 좀 까보겠습니다. S급 레이드 상자 20개. 자, 한번 가보자. 액세서리 상자, 방어구 상자, 루비, 루비. 오, 루비 많이 주는데? 와, 루비 굉장히 많이 주네요. 아, 5성 캐릭터 교환권은 안 나왔어요. 자, 액세서리 상자 까봅니다. 삼성, 방어구 상자 4성, 5성 하나 맞더라. 아, 삼성, 또 삼성, 또 삼성. 이번에는 삼성. 아이, 무조건 삼성이야. 아, 5성 하나만 달라고. 안 나왔고요. 5성 방어구 상자 2개. 자, 뽑아보겠습니다. 빛의 투구. 아, 이거 있는 것 같은데? 다시 고대 장갑. 아, 이것도 있는 것 같은데? 어, 아니구나. 없는 게 나왔네요. 오, 좋아. 오, 그리고 장갑도 없는 게 나왔어요. 빛의 투구 카인한테 장착해주고 3세트 효과 발동. 그리고 나머지도 다 장착해줬습니다. 이 상태로 레이드 한번 가볼게요. 자, 과연 신기록을 낼 수 있을 것인지. 아, 신기록은 나겠죠? 내 최고 기록 2200만 점. 이 녀석, 이건 물고기 같은 녀석. 너는 내가 신기록은 내주겠다. 와, 엄청 빨리 올라가는데? 벌써 880만 점 됐고요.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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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laughs> 야, 이거 점수 얼마나 오르는 거야? 벌써 2천만 점 됐습니다. 와, 신기록 달성. 자, 더 가자 가자 가자. 2700만 점. 아직 아무도 안 죽었어요. 와, 한참 더 갈 수 있겠는데? 3000만 점 됐고요. 와, 이거 엄청 올라가잖아. 아, 이러다 1억 점 내는 거 아니야? 레이드 보스가 더 강해집니다. 안 된다, 이 녀석. 너 더 맞아야 돼. 자, 가자 가자. 4천만 점 됐고요. 와, 점수 엄청 들어가는데? 최고 기록 2배가 넘었습니다. 레이드 보스가 미쳐 날뛰기 시작합니다. 안돼 안돼. 아직 더 때려야 된다고. 빵야! 아, 보스가 완전히 미쳐버렸습니다. 6천만 점 찍었습니다. 와, 이거 점수가 몇 배야? 1억 점 갈 수도 있겠는데? 완전히 미쳐버렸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죽지마 죽지마. 버텨라. 1억 점 가자. 와, 9천만 점 갔어요. 야, 이거 진짜 1억 점 가는 거 아니야? 9600만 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죽지마. 와, 뭐야 이거. 보스가 각성을 했습니다. 아, 마왕 죽었고 1억 점 넘었습니다. <laughs> 와, 1억 점 올라왔다니. 카인밖에 안 남았는데, 아, 죽어버렸다. 야, 근데 1억 점을 넘었어요. 대박인데? 레이드 점수 신기록 루비 200개. 또 받을 수 있네요. 또 200개, 또 200개, 또 200개. <laughs> 대박 대박. 제 순위가 7652위네요. 우와, 그래도 낫구만. 자, 오늘은 이렇게 소드마스터 스토리 메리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근데 어차피 지금 다 5성이라 이제 더 세지려면 방어구로 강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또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친구 롸정이었습니다. 굿라이.